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강동부장입니다.
찬스카 이상민 팀장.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바로 편안하게 마음 놓고 탈 수 있는 차량이 어떤 게 있을까 생각해 봤을 때 가장 먼저 추천해드리고 싶은 차량입니다.
네. 네. 바로 SM5입니다.
거기에 LPI 차량입니다.
그렇죠. 거기에 파노라마 썬루프까지.
그렇죠.
옵션 좋은 차량이에요.
저희가 왜 뉴 SM5가 마음 편한 차량이라 말씀드리냐, 바로 이 차량 착하고요.
그리고 LPI 모델이라 유류비가 상당히 저렴합니다.
거기에 강성도 뛰어나서 안전도도 좋고요.
그리고 이 차는 또 옵션까지 좋은 차량입니다.
그렇죠. 모든 걸 다 갖춘 차량, 바로 뉴 SM5 지금부터 소개 들어가겠습니다.
네. 네. 네, 가시죠.
네, 정말 자태가 빼어난 뉴 SM5 차량이고요.
네. 네.
이 차량 스펙 궁금하실 건데 스펙이 어떻게 되죠?
네. 네, 2011년식 SM5 LPI 모델이고요. 이 차의 이름은 SM5 신형이라고 불립니다.
그렇죠.
네, 그리고 주행거리 18만 킬로 주행거리를 갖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러면 이 차량 얼마나 좋은지 소개해드려야죠.
네, 가시죠. 자, 전면 디자인 보시면 누구나 다 아는 SM5 디자인입니다. 디자인상 상당히 잘 만들기도 했고요. 그리고 이게 제가 봤을 때는 구조가 요렇게 쭉 뻗어 있어서 충돌 시에도 보행자 보호까지 생각하는 차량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요즘 트렌드죠. 이게 일체형 그릴과 일체형 라이트를 만들어 놨습니다.
라이트는 역시 블랙 베젤이죠.
그렇죠.
아주 멋스럽게 만들어졌고요. 제가 사랑하는 색깔이죠. 바로 실버 색상입니다.
네.
실버 색상의 장점은 제가 누누이 설명드리지만 관리가 편안한 데가 있고요.
네.
그리고 멋스럽게까지 합니다.
지금 와이퍼 보시면 와이퍼도 좀 좋은 와이퍼 쓰셨어요. 그리고 요쪽에 원래 세월이 좀 지나면 이제 부식들이 생기는데 말끔하게 관리 잘 되어 있고요. 보이시나요? 전면 썬팅도 되어 있습니다. 거기에 썬루프까지. 이게 이렇게 까마니까 좀 멋있네요.
그렇죠.
자, 이쪽 많이 기스나는 쪽이죠. 하지만 말끔하게 관리 잘 되어 있고요. 휠은 전반적으로 깨끗한데 약간의 스크래치는 있습니다. 타이어는 한 70% 정도 남아 있고, 자, 이쪽 사이드 미러 쪽 보시면 이쪽 스크래치 없이 아주 관리 잘 되어 있어요. 이쪽 원래 한두 개는 있어야 되는데 아예 없네요. 깨끗하게 잘 관리되어 있습니다. 자, 도어 쪽, 이쪽도 아주 관리 잘 되어 있어요. 이쪽에 보통 한번 찍히거나 뭐 이렇게 까지거나 막 이렇게 뭐 하는데 변색도 없이 아주 말끔하게 관리 잘 되어 있습니다.
자, 문콕도 봐야죠.
네, 보시죠. 문콕은 없어요. 요쪽에 살짝 있는데 보이지 않는 물콕, 이렇게 봐야지 살짝 보일까 말까 한 문콕이 있습니다. 자, 파노라마 썬루프 보이시죠? 개방감 여기까지 열려 있어요. 상당히 큰 썬루프를 가지고 있고요. 자, 뒷타이어 보시면 뒷타이어는 한 50% 정도 남아 있고요. 휠은 약간의 스크래치는 있습니다. 그리고 디스크 상태는 상당히 좋네요. 자, 당연히 후방 감지 센서 들어가 있고요. 당연히 후방 카메라 들어가 있습니다. 이분 역시 차는 날라야 돼요.
그렇죠.
스포일러 들어가 있고 위아래 스포일러가 두 개 들어가 있습니다. 자, 트렁크 공간 보시죠.
오.
차 트렁크 공간 보면 정리 정도는 되게 잘 돼 있어요. 그리고 요 가죽으로 하나 더 떼놓으셨어요 또. 네, 그리고 이 구조가 봤을 땐 제가 볼 때 YF보다 조금 넓을 것 같습니다. 물론 휘발유 차량은 비교가 안 되죠. 휘발유 차의 한 3분의 1 공간은 포기하셔야 됩니다. LPG 모델이라 여기 가스통이 있거든요. 하지만 제가 볼 때 YF 소나타보다는 좀 넓을 것 같아요. 이게 구조가 더 안으로 들어가 있고 여기 약간 일자 형식으로 되어 있어서 적재 공간은 좀 더 넓습니다. 자, 측면부 보시면 좀 많이 기스나죠? 말끔하게 관리 잘 되어 있고요. 그리고 휠 상태, 주차 잘하셨네요. 휠 이쪽은 하나도 기스가 없습니다. 말끔하게 관리 잘 되어 있습니다. 자, 문콕 한번 보죠. 야, 주차 신경 많이 쓰셨어요. 없어요. 깨끗하게 잘 관리되어 있고 요 사이드 미러 쪽도 깨끗하게 잘 관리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뒷좌석 살펴봐야겠죠?
네.
자, 강성이 아주 튼튼하게 제작된 SM5라서 문짝을 열 때 강성을 느껴볼 수 있습니다. 상당히 튼튼하게 제작이 되어 있어서 안전도에도 아주 좋은 차량이고요. 밑바람 없는 썬팅지 확인할 수 있고요. 썬팅지는 역시 루마가 최고죠.
네.
고급스러운 루마로 되어 있고요. 이쪽 발판 라인, 그리고 이쪽 라인, 이제 사실 이쪽 자리가 가장 많이 타고 내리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생활감이 많이 묻어나오는데 전반적으로 깔끔하게 잘 타주셨고요. 뒷좌석 쿠션도 꺼지지 않고 쿠션감이 뽀송뽀송하게 잘 살아 있습니다. 자, 그리고 고급차의 상징이죠. 발 아래 풋등까지 제작이 되어 있고요. 매트는 퓨어 매트 좋은 걸로 사용해 주셨네요. 자, 이제 뒷좌석을 탑승을 딱 했는데요. 역시 파노라마 썬루프가 있는 차량들은 딱 앉았을 때 느낌이 남다릅니다. 개방감이 아주 좋거든요.
천장 상태가 아주 깔끔하게 잘 되어 있고요. 뭐 스크래치, 오염 이런 건 없이 아주 깔끔하게 잘 관리를 해주셨습니다. 일단 딱 앉았을 때 이 손잡이가 도드라져요, 모양이. 그래서 이쪽이 많이 눈에 띄는데 스크래치 없이 아주 깔끔하게 잘 타주셨고요. 가운데 에어컨 송풍구 위치하고 있고 아래도 이렇게 조그맣게 수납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밑에는 12V 시거잭에 되어 있고요. 이제 앉았을 때 사실 이쪽 라인하고 이쪽 라인이 발이 많이 되어 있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 차는 전반적으로 깔끔하게 잘 타주셨습니다. 주인의 애정이 묻어나온 뒷자리인 것 같습니다. 자, 당연히 시트에는 이렇게 아이소픽스 유럽형 기준 카시트죠. 설치가 되어 있고요. 뒷좌석 헤드레스트 이렇게 보시면 분리형 시트로 제작이 되어 있어서 상당히 고급스러움을 묻어나오고 있습니다. 요 가운데 콘솔 박스는 이렇게 누르면 별건 없고요. 컵홀더가 두 개 위치하고 있네요. 자, 앞좌석 가실게요.
자, 앞좌석 앉았고요. 시동부터 먼저 걸어보겠습니다. 스마트 키. 어우, 야.
소리 좋네요.
소리 상당히 좋아요. 역대급이네요. 실내 지금 썬루프가 열렸는데도 실내 소음이 거의 유입이 되지 않습니다. 자, 개방감 좋은 썬루프죠. 요거 상당히 좋아하는 거예요. 제가 이렇게 여는 거를 조절할 수 있어요. 열린 폭을. 그리고 썬루프 관리도 잘하신 것 같네요. 깨끗합니다.
그물망이 깨끗해요.
그렇죠. 자, 이쪽 등 다 LED로 들어가 있고요. 이쪽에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LPG 모델은 이게 별로 없는데 방향제, 지금 향기가 나잖아요.
그렇죠.
정품 방향제 기능까지 갖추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엔 오디오 시스템, 이쪽엔 비상등 위치, 그리고 문 열렸다 닫았다 확인할 수 있는 스위치까지 갖추고 있고요. 물론 dual full auto 에어컨 시스템까지 갖추고 있습니다. 자, 후방 카메라 한번 보여드릴게요. 역시 쨍하고 잘 나오고요. 자, 그리고 이 차량 핸들 아주 좋아요. 관리가 아주 깨끗하게 됐네. 꼭 장갑 끼고 타신 듯하게 아주 관리 잘 되어 있고요. 고급차답게 우적감지, 자동 와이퍼 시스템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오토 라이트 기능, 그리고 자동 접이 사이드 미러, 그리고 오토 윈도우 시스템까지 모두 다 갖추고 있습니다. 자, SM5 이 팀장이 말씀했죠. 예, 튼튼한 차라고. 요게 듀얼 에어백은 물론 사이드 에어백, 커튼 에어백까지 안전사양까지 모두 다 갖춘 차량입니다. 차 안에서 향기가 나요. 그럼 저희가 또 엔진룸에선 어떤 소리가 들리는지 확인해 봐야겠죠.
자, 보러 가시죠.
자, 엔진 소리 들으시면 거의 벨트 돌아가는 소리뿐이 안 들릴 만큼 키로수가 정말 무색하네요. 아주 좋은 엔진 소리 들으실 수가 있고요. 엔진 소리가 안 좋은 차들은 가스 차량들 안 좋은 건 이제 뭐 푸득거리든지 흔들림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아주 엔진 소리가 골라요. 아주 고르다고 표현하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자, 냉각수 상태 상당히 좋고요. 이게 잘 회전되고 있어요. 그리고 미미는 삼성차 미미 잘 만드는 것 같아요. 상당히 커다란 알루미늄 재질로 되어 있고, 이 차량 또한 타임벨트가 체인입니다. 그래서 프론트 케이스부터 가장 먼저 새는데, 여기 보시면 프론트 케이스 쪽에 오일 새거나 그런 거 없이 깔끔합니다. 그리고 헤드 쪽에도 뭐 새는 게 없어요.
이쪽에서 이제 오일이 위에서 흘러내리는 구조인데 전혀 새는 거 없이 아주 좋습니다.
SM5, 그냥 SM5 아니죠. 뉴 SM5 LPI 차량 아주 시운전 나왔는데요. 상당히 지금 초반부터 안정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일단 날씨가 좀 더워서 에어컨을 켰고요. 그리고 아직 냉간 시동 중입니다. 하지만 이렇게 정차, 지금 시작 출발하자마자 정차를 하고 있는데 엔진 푸드끄럼이나 부조화, 그리고 핸들 떨림 이런 건 전혀 없습니다. 기어 노브 상태도 보시면 떨림이 전혀 없죠. 아주 평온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자, 이렇게 출발을 해도 아주 부드러운 출발하고 있고요. 뭐 힘이 모자란다, 뭐 이런 느낌은 전혀 없습니다. 자, 승차감도 아주 좋죠. 쭉 가고 있는데
뒷좌석도 아주 편안합니다. 가운데 앉았으면 좀 불편해야 되는데 상당히 편합니다.
기어 변속이나 이런 건 느낌은 전혀 없고요. 아주 부드럽게 잘 나간다 설명을 드리고 싶습니다. 살짝 밟아볼게요. 아우, 좋아요. 이렇게 이제 좀 엔진 상태나 미션 상태가 안 좋은 애들은 이렇게 과속을 딱 밟아보면 애가 놀래요. 툭 하고 놀래죠. 하지만 이 차량 그런 거 없이 부드럽게 쫙쫙 나갑니다. 자, 여기 방지턱이 높기로 유명하거든요. 방지턱 한번 넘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이시죠? 아주 높습니다. 아야, 좋죠? <laughs> 자, 제가 지금 살짝 세게 넘었는데도 아주 조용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야, 난리나.
하체에서 뼈 부러진 소리, 안 좋은 소리 전혀 들리지 않습니다. 요쪽에 이제 좀 오래된 길이라고 하죠. 이제 뭐 매우 꺼진 데도 많고, 그리고 이제 홈파진 데도 많고, 이제 좀 기어진 데가 많기 때문에 도로 상태가 별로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시운전하기 아주 좋은 장소이기도 합니다. 자, 보시면은 상당히 도로 상태가 안 좋음에도 불구하고 하체에서 잡소리는 일체 나지 않고 있습니다. 이 차량 이제 간단하게 시운전 마치도록 하겠고요. 하체도 보러 가야죠.
아시죠? SM5, 지금 뒤에 보시는 차량 저희 또 하부 또 한번 봐야겠죠. 보러 가시죠. 자, lower arm 상태 보시면 말끔하고요. 여기 코일 스프링 상태도 좋습니다. 그리고 위에는 알루미늄 만들어서 역시 진동을 잘 잡아주게끔 잘 만든 하체를 갖고 있습니다. 자, 이쪽은 운전석 쪽입니다. 운전석 쪽 lower arm 상태 말끔하고요. 코일 스프링 상태 좋고요. 역시 링크도 상태 아주 좋습니다. 자, 보시면 여기는 엔진 쪽 오일 팬입니다. 여기서부터 가장 오일이 먼저 새죠. 여기 이제 엔진 오일 갈 때 풀로는 드레인 볼트고요. 이쪽에 오일 새는 거 없이 말끔한 하체 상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쪽 보면 등속 조인트 상태 아주 좋고요. 뭐 구리스가 삐져나오거나 오일 삐져나오는 거 없이 아주 말끔한 상태 확인하실 수 있고요. lower arm도 상태 아주 좋고요. 이쪽은 알루미늄 들었네요. 자, 타이어 보시면 전면 타이어 편마모 없이 말끔하고 tread도 상당히 좋고요. 자, 후면 타이어 역시 편마모 없이 말끔한 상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차 운행을 정속주행만 하셨다고 생각이 드네요. 자, 이번에 소개시켜드린 차량은 뉴 SM5 신형 모델, 그리고 가성비 좋은 LPI 모델이죠. 소개시켜 드렸고요. 옵션에 그리고 관리 상태, 그리고 또 관리가 편한 실버 색상, 가성비 차량으로 강력 추천해드리는 차를 보여드렸습니다.
네, 이 차량에 대한 문의사항은 저희 대표전화 편하게 연락 주시면 되시고요.
요쪽 구독, 알람 설정까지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아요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